사람처럼 두 발로 걷는 이 녀석은 바로 황금들창코원숭이입니다. 온몸에 노란빛의 금실 같은 털을 두르고 있어 황금원숭이라고도 불리며 손오공의 모델이라는 설도 있습니다. 중국에서만 서식하며 한국에서는 에버랜드에서 볼 수 있습니다. 성격은 온순하고 귀여우며 먹을 것을 먹을 때도 억지로 빼앗거나 하지는 않아요. 관광객이 주면 감사히 먹고 안 주면 길가에서 풀이나 뜯어먹고 말죠. 그래서 관광객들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있습니다. 성체 수컷은 몸 길이가 약 57에서 76cm, 체중은 15에서 39kg 정도이며 입가에는 도톰하게 볼록 튀어나온 살이 있습니다. 하지만 오해하지 마세요. 염증이나 병이 아니라 수컷만의 특징입니다. 그리고 콧구멍이 위를 향해 있는 이유는 고산지대의 저산소 환경에 적응하기 위한 것으로 호흡 시 공기 저항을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단점이라면 비가 올 때 콧구멍으로 빗물이 들어와 얼굴에 물총 쏘듯 맞게 된다는 점. 그래서 비 오는 날엔 고개를 숙이고 비를 피합니다. 한 가지 꼭 기억해야 할 건 야생동물은 어디까지나 야생동물이기 때문에 먹이를 줄 땐 항상 안전에 유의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예전에 한 마리는 막대기를 들고 하늘나라까지 올라갔다는 전설도 있답니다.